이런 비교 대출 플랫폼이 있다면 5대 은행이 이런 핀테크 업체들한테 야, 우리 것 좀 해달라, 오히려 이렇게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퍼스트 클래스로 만들어줄 방송 투자캠퍼스의 홍반장입니다. 자, 오늘의 이 투자캠퍼스 강의 내용은 아무래도 이제 고물가 고금리로 정말 이 주택담보대출 관련해서 이자가 상당히 부담이 되는데 서민들에게는요. 1000조 원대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대환대출 서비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훨씬 빨리 좀 시작이 되었어야 되는데 이제라도 시행이 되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마이데이터 문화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런 부분들이 점점점 이렇게 다가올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정부에서는 흥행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초기 시작에 보니까 뭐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과연 정부가 의도한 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보려면 이 5대 은행이 입점한 핀테크 플랫폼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는데, 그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1000조 원대 주담대를 잡아라. 아시다시피 지난 5월에 신용대출 가동된 온라인 원스톱 서비스 대환대출 서비스가 과거에 받은 대출보다 더 나은 조건의 다른 금융회사 대출로 쉽게 옮길 수 있는 서비스였죠. 그래서 대출 비교 웹이나 각 금융사 웹을 통해서 대출 갈아타기를 실행하는 플랫폼인데, 자, 이때 주담대나 전세 대출도 같이 하면 되는데 그 당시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 금융사의 금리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는 온라인 대출 비교 서비스가 부족해서 금융 소비자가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대출을 받기 위해서 여러 금융회사 영업점을 직접 방문해 조건을 비교했다고 하는데, 이 신용대출이 가능했는데 이거보다 더 쉬운 주담대나 전세대출이 불가능했다. 저는 납득은 안 되지만 일단 뭐 그렇다고 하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실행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죠? 보시는 대로 주택담보대출 대환대출 플랫폼 서비스가 시행되면서 고객 유치를 위해서 은행 그리고 이 핀테크 플랫폼 간의 경쟁이 이제 치열해졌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금융위원회는 현재 신용대출로 한정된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 서비스를 9일부터 주담대까지 확대를 했는데요. 자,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는 오는 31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소비자들은 온라인에서 여러 금융사와 주담대를 비교할 수 있다고 하고, 영업주를 방문하지 않고 금리가 낮은 금융사로 주담대를 갈아탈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소비자들은 7개 대출 비교 플랫폼과 16개 금융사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기존 대출 조회와 갈아탈 대출 조건을 비교할 수 있는데요. 주담대를 대환하고자 하는 차주는 플랫폼을 통해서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서비스를 조회할 수 있다고 하고, 자, 갈아탄 상품을 정한 차주는 금융사 웹이나 영업점을 통해서 신규 대출 심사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때 공공 마이데이터 웹 스크래핑 방식을 통해서 필요한 서류가 확인돼 별도 제출이 필요하지 않는다. 점점 이제 서류가 없는 세상으로 우리는 가고 있다는 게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죠? 이 paperless 시대가 이제 정말 멀지 않은 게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특히나 이 대환대출 서비스 시세 조회는 가능한 아파트가 담보당 얼마냐 하면 10억 원 이하예요. 10억 원 이상은 안 되니까 10억 이상인 분들은 이거 안 되니까 볼 필요가 없고요. 다만 기존 대출을 받은 지 6개월이 지난 이후부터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증액 대환은 불가하며 새 대출 한도는 기존 대출의 잔여 금액 이내로 제한을 한다. 이렇게 특이사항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1000조 원에 육박하는 주택담보대출 시장. 자, 그런데 이 1000조 원의 주택담보시장 중에서 지금 보시면 전체 주택담보시장이 1049조입니다. 와, 정말 대단해요. 그죠? 근데 이 중에서 예금은행, 은행, 이 중에서 예금은행 특히나 어디겠습니까? 5대 은행이겠죠. 659조 4천억. 5대 은행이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은 이 5대 은행, 어떻게 보면 5대 은행 하라는 대로 꿈쩍도 못할 수밖에 없어요. 이용자가 더 낮은 금리로 이동할 수 있는 온라인 원스톱 대환대출은 대환대출의 판도가 바뀔 수 있다는 전망 때문에 기존의 은행과 인터넷 은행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거를 연결을 해준 데가 이제 핀테크. 은행이 진짜 가부도 가부 내 맞서 이게 가면 갈수록 점점 심해지지 않나. 예전에는 그래도 정부 눈치라도 봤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부 눈치도 보지 않는 점점 더 살아있는 권력이 되어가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대환대출 서비스 하는데, 자, 서비스 효과는 이미 입증이 됐다. 이제 금융위에 따르면 신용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를 개시한 이후 약 7개월 동안 10만여 명의 차주가 낮은 금리로 대출로 이동하면서 이때 총 이동 규모가 벌써 얼마였냐면 2조 3,778억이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적극 이번에 1000조 원 대환대출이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담대는 금융상품의 꽃이라 불릴 만큼 은행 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큽니다. 지난해 말 기준 5대 은행 시장 가계대출이 보시는 대로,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692조 4,094억으로 집계되면서 이 중 주담대는 529조 8,922억으로 전체 76%를 차지하는 만큼 은행이 거의 대부분 차지하는데 그 중에서도 역시나 5대 은행이다. 그죠? 그러면서 이 금융회사들은 기존 주담대 고객을 사수하는 것이 최대 목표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신규 고객을 유인하기 위해서 새 대출 상품을 준비하고 있고, 심의의 금융사 비대면 주담대 전세 대출 상품 신규 출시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 주담대를 사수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했습니까? 은행채를 발행을 하면서 자금을 마련하는. 근데 이 은행채 발행하면서 대출금리가 올라가는 참 안타까운 이런 순환들이 좀 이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부 쪽에서는 주택시장을 개인적으로 내릴 마음이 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 저기에 저희가 모르는 정말 이 카르텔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유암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NPL에서 이 유암코 관련해서 저는 정말 엄청난 지금 카르텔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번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은행은 지난달 주담대 대환대출 판매될 비대면 상품인 우리 원주택담보대출을 새로 단장을 했고, 부수거래에 따른 최대 0.4포인트 우대금리를 없애는 대신 기본으로 0.4%의 우대금리를 제공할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국민은행 경우는 지난해 10월 비대면 전용 상품 KB 스타 아파트 담보대출을 출시함과 동시에 전문 상담원이 대출 완료 시까지 전담하는 1대1 전담하는 조직까지 신설하면서 이쪽을 계속 뺏기지 않겠다. 그리고 새로 갖고 오겠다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또 대환대출 플랫폼 전용 상품이 하나 원큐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출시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하나는 좀 속도가 늦네요. 그죠? 자, 일각에서는 현재 주담대 금리가 다소 높은 수준이며 대환 시 발생하는 중도 수수료를 감안할 때 갈아타기가 활발하지 않다. 그러니까 중도 수수료, 자, 갈아타서 이자가 내려가는 것보다 중도 상환 수수료가 더 높으면 갈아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기훈님이 정부가 이상한데 하시는데 기훈님도 그렇게 좀 생각하시나 보네요. 자, 그러나 은행권 관계자는 주담대 대출 규모 자체가 워낙 큰 만큼 작은 금리라도 관심을 집중될 것이다. 입을 모았다. 자, 한 은행 관계자는 주담대는 원금 자체가 수억 원 단위이기 때문에 금리가 소수점 단위면 내려가도 연간 수백만 원 차이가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갈아타기 동기부여는 확실해 보인다. 이런 상황에서 당장 큰 변화는 없지만 향후 금리 인하기에 접어들면서 갈아타기 활성화될 것이라는 분석이 이미 있고, 그렇지만 2월부터 시행 예정인 스트레스 DSR이 갈아타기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다. 그래서 스트레스 DSR은 DSR 산정 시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 스트레스 금리를 부과해 대출 가능을 줄이기 때문인데요. 한 은행 관계자는 과거 DSR 제도를 시행 전에 큰 규모의 대출 받은 사이에 낮은 금리로 갈아타고 싶어도 스트레스 DSR 한도에 맞춰서 불가능했다. 그러면 같이 2월부터 시행을 하든지, 근데 꼭 1월부터 먼저 시행을 합니다. 그죠? 결국은 주택시장을 하락을 붕괴를 막겠다, 이런 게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기존 1금융권에서 이 축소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이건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5대 은행이 입점한 핀테크 플랫폼 어디가 있는지 한번 보면요. 자, 어쨌든 기존의 은행과 인터넷 은행 그리고 플랫폼 업체들이 이 천조의 주담대 대안대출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싸우고 있는데요. 핀테크 플랫폼 업체들은 금융사 제휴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면서 이 시장 선점을 하려고 있는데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금융사 11개와 제휴를 했고, 네이버페이는 시중은행 6개와 제휴하면서 가장 많은 시중은행, 자, 신한, 우리, 하나, NH농협, IBK 기업, 그 다음에 SA제일은행을 자사 프로그램으로 끌어들였다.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핀테크 업체는 가장 많은 금융사, 근데 네이버페이는 가장 많은 시중은행. 어떤 게 효과가 좋을지 그건 뒤에 나옵니다. 자, 양사는 이 소비자들이 접근하기 좋다는 점을 자신들의 강점을 꼽고 있는데요. 카카오페이는 역시나 국민카톡인 카카오톡을 전면에 내세우는 거죠. 그러면서 사용자 환경이라든지 UI나 UX 자체가 편한 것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을 통해서 대안대출 비교 플랫폼을 진입할 수 있다. 이 얘기인 즉슨 2030 젊은 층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뭐 4050도 다 이걸 하고 있으니까 이쪽을 끌어들이겠다. 네이버페이는 소비자가 거주하고 있는 소유한 부동산을 관리하는 우리 집 서비스를 통해서 간편하게 상품들을 비교할 수 있는데요. 집 정보와 시세가 이미 등록되어 있어 주담대 갈아타기 직접 실행할 때 정보 입력 단계가 간소화, 그러니까 간출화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6개의 제휴를 하면서 대부분 2개의 대출을 하나의 대출로 바꾸는 통합 대출만 가능한 것에 비해서 이 토스 같은 한 개의 담보물에 2개 대출 보유 시 금리가 높은 것만 별도 갈아타는 것도 가능하게 만들어놨다. 토스는 어쨌든 카카오나 네이버보다는 그쪽을 파고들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좀 새로운 전략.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토스가 기존의 금융사에 했던 전략과 좀 새로운 전략들이 많이 한다는 점이, 이 토스의 정말 마케팅하는 사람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카뱅 토스가 시중 잊어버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중은행 저 웬만하면 저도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자, 이 플랫폼 내에서 고객 대안대출을 받았을 때 대출금리를 할인 쿠폰 주는 것도 있다. 소비자가 뱅크 샐러드에서 주담대를 갈아타야 할 경우 최소 0.05 쿠폰 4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면 0.20%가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매일 0.05 쿠폰이 새로 지급이 된다. 강화의 기능을 통해서 무제한 금리 할인율을 높일 수 있고, 소비자는 기본 상품 금리에서 보유한 쿠폰의 할인율만큼 추가로 대출 금리를 낮출 수 있다. 여기에 사전 신청한 고객 경우에는 최종 신청을 완료한 경우 0.3%의 기본 금리 할인 쿠폰이 제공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핀테크 업체 유명 핀다 아시죠? 이 핀다도 주담대 갈아타기 서비스를 사전 신청할 경우 이 조회한 고객 100명을 추첨해서 5만원권 상품을 시작하면서 서로서로 이 주담대 시장 플랫폼을 선점을 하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서 토스에 얘기했던 하나의 담보물에 대출 두 개가 있을 때 금리가 높은 것만 별도로 갈아타는 게 가능하다. 그러면서 자, 토스의 경우는 신한, 하나, 기업은행, K뱅크, 부산, 교보생명 등 타 핀테크사 대비 비교적 적은 6개의 금융 제공하는데, 여기 잘 보시면 5대 은행보다는 다른 쪽이 좀 많다는 거. 그런데 지금 어쨌든 뚜껑을 열었지 않습니까? 뚜껑을 열어보니까 결국은 대환대출 인프라 서비스가 시작된 9일 카카오뱅크, K뱅크 등의 갈아타기 수요가 몰린 것이다. 결국은 보시면 인터넷 은행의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카카오뱅크는 이날 2시쯤 주담대 갈아타기 서비스를 시작한 지 하루 만에 한도를 소진하는 이로 신청 접수를 중단하고, 자, 내일 오전 9시 서비스를 시작하겠다. 평소보다 여러분들 2배 이상이 몰렸다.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 지금 흐름은 어떻습니까? 점점점 인터넷 은행 쪽으로, 물론 기존의 은행보다 인터넷 은행들이 자금력이나 서버라든지 모든 게 낮기 때문에 금액이 작기는 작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이는 무슨 나라 택시도 아니고 뭐 이리 갈아태워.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름이 마이데이터 시대, 앞으로 이런 것들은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 자, 대환대출 인프라에 참여하는 금융사는 34개 금융사입니다. 자, 아파트 주담대 은행 16곳, 그 다음에 보험사 14곳, 제2금융권 4곳입니다. 솔직히 근데 제2금융권으로 갈아타는 사람 거의 잘 없을 것 같아요. 신용이 낮지 않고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세대출 같은 경우는 은행 18곳 똑같아요. 그죠? 그리고 보험사들은 3곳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아파트하고 전세인데 결국은 아파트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주담대 전세 갈아타기 가능한 대환대출 플랫폼 금융사 웹을 보면 대출 비교 플랫폼 회사는 7개밖에 없어요. 자, 이게 다 핀테크 업체예요. 금융회사 자체 웹도 있지만 은행들 18곳과 보험회사, 그 다음에 대출 비교 플랫폼 4개, 금융회사 자체 웹 14개, 이런 것들은 솔직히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아, 비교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핀테크 업계 관계자는 핀테크 업체를 이용하고 한눈에 금융사별 대환대출 장점 확인이 가능하다. 이 주담대 대환대출 출시 첫날부터 은행이 공격적으로 저금리 출시하는 만큼 소비자들에게 더 금리를 낮은 금리로 대환대출을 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었고, 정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기존의 신용대출했을 때 2조 3,778억을 갈아탔다고 얘기했는데, 솔직히 근데 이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핀테크 업체가 돈을 못 벌었어요. 돈을. 왜냐하면 수수료가 너무 낮게 책정됐기 때문에 오히려 뭐 만들고 운영 유지비 때문에 오히려 돈을 못 벌었는데, 지금은 어쨌든 시장이 1000조 원대 시장이지 않습니까?
이 온라인 시대가 점점 다가설수록 그런 부분들이 엄청 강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지금은 이제 대안대출을 서비스를 하지만, 자, 신규로 하든지 뭘 하든지 이런 비교 대출 플랫폼이 있다면 5대 은행이 이런 핀테크 업체들한테 야, 우리 거 좀 해달라, 오히려 이렇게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 대안 비교 플랫폼 시장에서 50% 점유율을 확보한 토스는 주담대 갈아타기 서비스를 위해서 KB, 신한, 하나, 우리, NH 5대 은행 중에서 자, 신한과 하나은행 두 곳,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신용대출할 때는 유일하게 5대를 모두 입점시켰지만 이번에는 KB, 신한, NH농협 세 곳만 했고, 핀다는 우리은행 한 곳만 했고, 네이버페이는 신한, 하나, 우리, NH농협 은행 네 곳과 잡으면서 핀테크에서 가장 많은 은행을 확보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플랫폼에서 이 5대 은행의 주담대 갈아타기 서비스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은행들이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는 흥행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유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은행들이 비교 플랫폼에 당연히 참석을 해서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은행들이 단합이에요. 단합. 하나도 이렇게 안 됐다는 거예요. 은행이 야, 토스는 너희만 가고, 카카오페이는 여기만 가고, 핀다는 여기만 가고, 네이버페이는 여기만 가, 이렇게 자기들끼리 단합을 하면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됐는데 정부는 어렵게 만들었다, 이게 분명히 활성화 될 거라고 하지만 사실상 5대 은행을 한 번에 보는 사이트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고객이 네이버 페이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카카오도 페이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하나에서 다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핀테크 업체들을 동시에 2개에서 3개 정도를 조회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과연 이게 정부의 바람대로, 그리고 일반 10억 이하의 아파트를 대출을 가진 이 서민들이 반하는 그런 비교 플랫폼이까지 수준에 왔는지, 저는 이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하고 싶다. 그리고 과연 정부가 이걸로 해서 서민들에게 금리를 낮춰주고 한다, 이런 목표가 확실한지 좀 생각이 듭니다.